야생 버섯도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할 건강산행은 전라북도 남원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밴드 온라인 야생버섯 동호회 여러분들, 우리 저 황태달 회장님과 백형우 우리 리더, 리더죠? 리더라 그러죠.
예.
그 외에 말 많고 탈을, 탈 많은, 그리고 버섯에 대해서는 거의 전문가 수준에 있는, 그리고 오늘은 아주 상당히 여러분들이 보기 힘든 버섯을 찾기 위해 아주 군사를 동원했습니다. 우리 저 동호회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오늘 저 황태달 씨, 이 낚시하는 사람들은 말이에요, 오늘 감성돔을 목표로 낚시를 가잖아.
예, 반갑습니다. 예. 그렇죠.
그럼 참돔이나 뱅에돔이나 돌돔이 올라오다 잡으라 그래.
예.
대상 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목표로 하는 버섯은, 네.
음, 그거는 요 산을 제가 잘 몰라요.
아,
그래가지고 옆에 전문가분이 계십니다. 산을 잘 아시는 분이.
아, 아, 아.
그분이 오늘 목표물을 정해 주실 겁니다.
아, 우리 백형우
얘기 한번 해주시죠.
예.
리더님께서
네, 오늘은 어, 평상시에 그 다른 야산이나 이런 데서 보기 힘든 아, 살구버섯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살구버섯.
예.
그러면 살구나무에 나나요?
아니요. 그, 그 버섯이 특이하게 느릅나무에 좀 많이 붙거든요.
아, 그러면 나훈아 씨한테 전화할 필요는 없네. 어? 살구꽃이 필 때. 어? 네. 자, 오늘 그러면 살구 버섯을 일단은 주 목표로.
버섯. 예. 보라. 예.
자, 여러분 어, 건강산행 어떻게 함께 출발하실까요?
예.
자, 출발하시죠.
자, 출발합니다. 자. 자, 올라오다가 버섯을 이제 죽은 나무에 보니까 버섯이 붙어 있는데, 요건 좀 작습니다. 크기가 작고, 이 주름살을 보면은 그 뭐 느타리 종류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사진을 찍어 가지고 확대를 딱 해보면 굉장히 이쁜 버섯입니다. 주름살이 중앙에서 사방으로 퍼져나가는 부채살 모양으로 굉장히 이쁜 버섯인데요. 요 꽃무늬 애버섯이라고 작지만은 모양이 이쁜 버섯입니다. 이런 버섯은 산에 다니면서 눈을 자, 저, 크게 뜨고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한번 찾, 찾을 수가 있어요. 그 요거 찾는 재미가 있을 겁니다. 그 요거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아주 모양이고 뭐고 색깔이고 똑같이 생겼는데 그 짙은 꽃무늬 애버섯 해가지고 그 뒷면에 보면은 털이, 털이 많냐 적으냐 그에 따라서 이름이 좀 틀려지는 게 있어요. 그것도 올라가다 보이면은 그 저 한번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요 앞에 보면은 요 버섯이 뭐 나무에 난 뾰족뾰족한 게 보이지요. 여기 이제 저 콩 꼬투리 버섯 하는 겁니다. 그 요런 것도 다니다 보면 요거, 요게 좀 뭐 조금 습한 산에 오면은 좀 흔한 편입니다. 그리고 뭐 자주 보이는 거니까 다니시다 이런 보이면은 아, 이게 콩 꼬투리 버섯이구나, 그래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올라가 볼게요.
이런 버섯 버섯인데 이거 어떤 버섯이에요?
그렇습니다. 나는 안경을 써야 잘 보이거든요. 안경을 쓰고 적갈색 애주름 버섯 같은데요. 맞죠?
저는 이게 지금 자루가 적갈색 애주름 버섯보다는 좀 가늘고 극소형의 애주름 버섯인데 주홍 애주름 버섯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요? 우리 내기 합시다. 내가 라면 끓이기.
콜.
좋았어요. 그러면 이제 상처를 내가 피가 나나 안 나나?
근데 주홍 애주름 버섯도 피가 납니다. 예.
나는데 얘는 피가 막 확 갑자기 많이 나요. 주홍 보다가는.
아, 주홍보다는.
예, 한번 내봅시다.
그런데 일단은 오, 아, 피는 둘 다 나니까 그게 어, 둘을 구분하는 어, 그 둘을 구분하는 이 공정 포인트는 못 되고 어, 이렇게 극소형, 그러니까 주홍애주름 버섯이 보통 어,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아주 극소형의 아주 작은데 적갈색 애주름 버섯은 좀 자루가 두껍죠.
피가, 피가 쫙 나네. 예. 자, 크기가 작으니까. 그렇죠. 두껍고 좀 크기가 더 크죠.
저보다는 연하고 이게 지금 자루를 만져보면 어, 좀 약간 단단합니다.
크죠. 라면 내가 끓일게요. 아, <laughs> 축하합니다. 예, 주홍 애주름 버섯.
예,
요, 요건 특징은 딴 게 없고요. 상처를 살짝 내면은 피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산에 가서 다니시다가 이거, 이거 얘 건들면 안 돼요. 쓴길이 피나는 <laughs> 하니까 피를 팍 쏟으니까 조심하시라고요. 그래서 요게 그렇게 많이 보이는 버섯이 아니고요. 다니다 보면 가끔씩 보이는데 이건 또 다발로 잘 안 나옵니다. 아까 적갈색 애주름 버섯은 거의 막 뭉쳐서 많이 나는데 요거는 거의 따로 떨어져 가지고 몇 개씩 나더라고요. 예.
극소형이고요.
자, 아주 크기도 작고. 예. 그 잘 찾으셨어요. 좀 있으면 포고 될 것 같습니다.
귀한 버섯 봤습니다.
예.
네.
근데 라면은 두 개만 끓이시는 건 아니죠?
<laughs> 그렇죠.
<laughs>
<laughs> 예, 여기 또 저 죽은 나무에 뭐, 뭐, 껌딱지 붙어시 하나 붙어 있는데, 요게 이제 자낭균 쪽입니다. 그 자낭, 우리가 흔히 이제 버섯 얘기하면은 담자균, 자낭균 하는데, 그, 그걸 뭐 담자균하고 자낭균 그걸 뭘로 나누냐면은, 그 우리 나무로 치면 열매, 열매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담자균은 담작이라는 그 뿔에 포자가 달리는 거고, 자낭균은 주머니 낭자 써가지고 주머니 안에 그 포자가 여덟 개씩 들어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낭균에 속하는 건데, 얘는 그 저 접시버섯이라고 해요. 그 접시버섯이 침접, 침접시버섯하고 있는데 그 두 개가 사진 찍거나 뭐 육안으로 보면 동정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거의 뭐 못 알아볼 정도. 특히 보통 보면 이 털로 많이 구분하려고 하면 털로 구분하면 알 수가 없어요. 그 주홍, 아까 주황이라 했는가요? 주홍이라 했는가요?
주홍,
주홍하고 주황이 있는데 하나는 노란색이 많이 나고 하나는 붉은색이죠.
붉은색.
예, 붉은색이 많이 나고 그걸로 구분하면 돼요. 붉은색이 좀 더 나면은 접시버섯, 노란색이 더 많이 나면은 침접시버섯. 그렇게 보면은 아마 거의 무난할 것 같습니다. 제, 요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걸 그런 식으로 저는 항상 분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
근데 좀 아쉬운, 제가 봤을 때 좀 아쉬운 게 보통 이렇게 눈으로 보면 그냥 주황색 점 같은 것만 보이는데 사진 찍어서 저는 확대해 보시길 진짜 추천합니다.
예.
그, 그 털이랑 이런 것들이 너무 이뻐요.
그렇죠.
확대해 봤더니 네, 진짜 딴 세상 생물체 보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자꾸 버섯을 보시다 보면은 매력에 푹 빠져가지고 버섯 중독이 됩니다. 송이버섯, 송이, 능이 이런 거 중독되는 듯이 여기 중독되면 헤어나지를 못해요. 최고 강합니다, 중독이.
이 세상 생물이 아니야.
<laughs> 또 가요.
아주 이쁩니다. 어, 확대하면. 네, 지금 우리가 지나가다가 약간 묻혀있는 나무에서 이렇게 아주 아직 유균 상태인데 들어보니까 아주 어린 유균까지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언뜻 보면은 우리가 개암다발버섯하고 착각할 수 있지만은 노란다발버섯입니다. 노란다발버섯. 노란다발버섯은 뒤쪽을 보면은 이 여기 약간 큰 어, 성균이 있는데 약간 검정색의 검은 빛을 나는 거의 약간 죽었다고 해야 되나 그런 색상을 이렇게 내포하고 있어서 음, 그 부분을 포인트로 보시면은 어, 구분을 할 수 있지만은 우리 어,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그냥 식용버섯인 줄 알고 어, 이것을 채취해서 그 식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굉장히 그 독성이 강하고 잘못하면은 어, 사망에도 이를 수 있는, 그러면 어, 요즘 뭐 의학이 발달했으니까 그런 분들은 별로 나오지 않지만 하여튼 매우 위험한 버섯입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예, 어느 정도 성균이 됐을 때는 다발로 나서 굉장히 이쁘기도 하고 화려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유혹하는 버섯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먹어봤어요?
저는 안 먹어봤는데 제 아는 친구가 어, 이것을 시식하고 뭐 하여튼 사경을 헤매다가 어, 살아난 경우가 있고, 봄에서 가을까지 이게 발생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따뜻할 때는 겨울에도 우리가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매우 조심하셔야 하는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나는 시기가 초봄부터 늦가을까지 나니까, 그리고 다 발라나면서 탐스럽고, 누구든 지나가다 보면은, 예, 좀 유혹을 하는 버섯이죠.
네. 아주 이쁩니다.
근데 이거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이걸로 잘못 먹으면 진짜 뭐 그 사망사고도 있었고 하니까 골로 갑니다. 한마디로. 조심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 버섯은 비슷한 게 워낙 많기 때문에 그 전문가들한테 잘 물어보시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제일 좋은 게 야생버섯 하면 먹으면 죽는다, 그런 게 있어가지고 잘 안 먹어요. 그래서 외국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버섯 중독 사고 그렇게 많이 안 일어나요. 그거 하나는 좋은 겁니다. 그리고 지금 각 이 산행을 하고 야, 뭐 나물, 나물 모임 뭐 이런 산행하는 모임에서 보면은 요즘 사람들 인원이 늘어나가지고 야생버섯에 관심을 가진 사람이 참 많아졌어요. 그 보기 우리나라가 이제 앞으로 이거 저 뭐 버섯, 야생버섯에 대해서는 참 후진국인데 앞으로는 선진국이 되어갈 것 같아요. 그 야생버섯 부지런히 이 도감 잘 알리셔가지고 모든 국민이 다 알 수 있도록 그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뒷면에 제가 육안으로 봤더니 약간 녹색빛, 푸른빛이 살짝 돌아요.
예. 예.
근데 사진으로 찍었더니 허옇게 나와요. 그, 그 약간의 푸른기가 사진에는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사진 동정하면은 오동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약간 청색기도 그렇고 우리가 저 어떤 그 독성 물질 보면은 조금 그 검푸르다고 해야 되나, 그런
나와요. 예.
예, 그런 경우가 많.
빛이 돌면서, 예, 예, 자세히 봐야지 그걸 보는 건데 하여튼 예, 꼭 주의하셔야 되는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나올 때마다 여러 번 찍어 올려 가지고 그 확인을 계속 시켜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아이고, 오늘 살구버섯 보러 왔는데 주 목적은 살구버섯인데 아직 살구버섯은 못 찾고요. 오다가 참 오늘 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버섯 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못 보던 버섯 찾으면 완전히 로또 맞은 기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버섯을 보려고 전에 그 저 뭡니까 강원도 쪽을 많이 다녔어요. 많이 다니고 누군가 이 버섯이라고 얘기를 하면 다 쫓아가 봤는데 아니었더라고요. 근데 오늘 우연하게 뭐 길을 잘못 들어가 본 거죠, 사실은. 보게 돼가 참 기쁩니다. 전에 봤던 이제 그 평창에서 봤던 거북 꽃구름버섯, 그거는 여기 보면은 그냥 이렇게 쳐다보면은 흰색이 많이 보여요. 거의 흰색. 꼭 배착생처럼 보이는데 바둑 알라농처럼 보이는데 요거는 흰색이 많이 안 보이고 가시 많이 보여요. 그래서 요거는 큰 거북 꽃구름버섯, 참 귀한 겁니다. 이거 다른 사진에 큰 거북 꽃구름 버섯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가 올라왔던데 제가 봐서는 아닌 게 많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와서 보면은 표가 확 납니다. 지금 보니까 어때요?
지금 저도 사실 큰 거북 꽃구름 버섯을 처음 보는데 아주 그 기분이 좋습니다. 사실 이 큰 거북이라고 하면 큰이 붙어가지고 어 우리가 거북 꽃구름 버섯 대비 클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보다는 갓이 많이 늘어지는 것이 꼭 음 아주 극소형의 종말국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붙어 있는 것 같고, 예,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소형 말고.
예, 그리고 이, 그 거북 꽃구름 버섯은 흰색이 많이 보이는데 큰 거북 꽃구름 버섯은 보면 가시 많이 보여요. 흰색이 그렇게 많이 안 보이니까. 그,
이게 계속 성장을 하겠죠.
그렇죠. 다년생이니까 계속 큽니다. 저도 참 귀한 버섯 봤길래 오늘 참 좋고 사진도 많이 찍고 했는데, 예, 진짜 큰 소원 하나 이루었습니다.
소원 푸셨네요.
<laughs>
예전부터 이 큰 거북 꽃구름 버섯을 노래 부르는 것을 많이 들었는데, 어, 저도 얼떨결에 이리 지나가다 이렇게 보게 돼서 너무 좋고, 어, 너무 이쁩니다.
제가 찾았습니다.
제가 이쪽 길로 가자고 했습니다.
아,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요 이 버섯 보면요, 케이오에이치 농약 한번 떨어뜨려 보고 싶어요. 그때 그 얘기를 많이 하셔갖고 어떻게 변하나.
아니, 저기 뭐야, 연질이 많이 나게 송이능이 딸 때쯤 되면 있지요. 그 흰알 광대버섯이 나오거든요. 그때는 꼭 필요하니까 가지고 다니면서 옛날 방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좋죠.
버섯마다 다 찍어보는 겁니다. 특히 금우버섯은 색깔이 많이 변해요. 고를 때 보면 됩니다. 그거 일단 나중에 문제고, 큰 거북 꽃구름 버섯을 봐가지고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아.
그래서 저는 얘들아, 그 저 수민아, 수아야, <laughs> 태달할비 나왔다. 오늘 좋은 거 찾았으니까 어, 내려가서 맛있는 거 사줄게.
저도 사진 많이 찍었습니다, 오늘.
예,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아니 근데 밴드분들 안 보이세요?
아, 지금 그 사방으로 흩어져서, 아,
아, 버섯 찾느라고 난리신 것 같은데.
<laughs> 버섯 좋은 거 살구버섯 찾으려고 다 헤어졌어요.
네.
아,
지금 큰일 났어요.
전화도 안 터지고.
예.
예, 그거 못 찾으면은 저 오늘 그 펜션에 못 돌아오게, 음, 네, 문을 걸어 잠글 겁니다.
<laughs>
자, 이제 다시 출발하시죠.
자,
네, 가시죠.
발이 안 떨어집니다. 발이 저걸 계속 보고 있, <laughs> 있어야 되는데.